존경하는 김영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남열 시장님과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구점덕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관행처럼 추진되어 온 창원시 교육 예산 지원에 대하여 점검하고 교육청의 자치 권한 의무 등의 역할을 명확히 할 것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작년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0.78명으로 1970년 통계 작성 이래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2013년부터 OECD 국가 출산율 꼴찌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초, 중, 고 학력 인구는 2000년도 795만 명에서 2020년도 3분의 1인 534만 명으로 줄었습니다. 20년 전과 비교해서 260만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모두에게 크나큰 위기입니다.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해 지자체와 교육기관이 협업하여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해야 하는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책임과 역할에 충실하여야 합니다. 책임 전가나 기대기 정책은 기관 간의 협업을 어렵게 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창원시에서 도교육청의 시비를 직접 지원하는 예산은 2022년 한 해에 347억 원입니다. 여기에 교육비 지원 59억 원을 포함하면 406억 원에 달합니다. 이 밖에도 학교 밖 청소년과 학생들 지원에도 많은 관심과 노력을 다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교육청에서 직접 추진해야 할 학교 신설 등에도 지자체 재정을 부담하도록 하고 건립을 미루면서 피해가 학생과 학부모들에게 돌아가도록 하는 것은 교육기관의 자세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교육청이 학교 신설 등의 재원을 부담할 능력이 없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은 경남도 교육청의 결산서입니다. 화면과 같이 지자체에서 교육청으로 재원은 2017년 6,046억 원에서 2021년 7,648억 원으로 5년 동안 1,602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다음 화면을 봐주십시오. 세출보다 세입이 많은 경우 일종의 비상금으로 경남도 교육청은 통합재정안정화기금을 2020년 1,360억 원, 2021년 2,812억 원, 2022년에는 무려 6,462억 원, 올해는 2,301억 원을 적립해 총 1조 2,935억 원이라는 잉여 재원을 교육청은 쌓아두고 있습니다. 유치원과 초중등 교육에 사용되는 교육교부금은 일반 예산과 달리 내국세의 20.79%를 고정적으로 지원하고 있어 계속되는 세수 증가와 학력 인구 감소가 맞물려 교육재정은 넘쳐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매년 교육경비 보조, 교육비 등 지자체와 교육청을 대신해 재원을 부담하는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 교육청은 남은 예산을 통합재정안정화기금이라는 명목으로 곳간을 더 채우는 비정상적인 상황이 초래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창원시 재정은 어떻습니까?
2022년 재정공시에 따르면 창원시 재정자주도는 연평균 6.82%가 감소하고 있고 특히 재정자립도는 29.3%로 유사 규모 지자체 평균 34.5%보다 낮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가 직접적인 상환 의무가 있는 채무는 시 전체의 예산인 9%인 4,397억 원에 달하고 일반 부채와 달리 공단, 출자 출연기관 부채까지 모두 합하면 시의 통합부채는 1조 원이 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무상급식, 교육경비 보조 등 지역의 학생들 학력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창원시의 발전을 기대하며 납부한 창원 시민의 혈세는 학생뿐만 아니라 청년, 여성, 성인, 어르신 등의 모든 사회에 당당한 일원이 되도록 고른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의 청년은 떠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창원 청년 인구는 6만여 명이 가까이 줄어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청년이 줄면 학령기 아이들의 감소도 더욱 가속화됩니다. 창원시는 학령기 교육보다는 청년과 성인, 어르신들의 평생 직업교육에 더 힘써야 할 때입니다. 신사람을 육성해 새로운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고 지방대학과 연계한 교육을 통해 사람 맞춤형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평생교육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챗GPT가 우리 인간을 어디로 이끌지 알 수 없는 시대입니다. 기술혁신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성인의 직업과 재교육에 지자체의 역량을 결집하고 지원해 나가는 일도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에 지금까지의 비정상적인 창원시와 교육청의 역할이 올해는 반드시 정상화되고 더 높은 협업을 실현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